오늘 드디어 더 글로리 파트2 공식 예고편이 등장했습니다. 해당 영상을 수없이 돌려본 결과 어느 정도 맥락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찾은 파트2 복선들을 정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예고편에서 소름 돋는 장면이 있었죠. 반지를 낀 손이 자동차 창문을 두드리는 장면. 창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박연진이었고 차 안에 있던 사람은 강현남이었습니다. 문동은이 현남은 절대 위험해지지 말라고, 노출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는데 박연진에게 걸려버린 상황이죠. 그리고 다른 장면에서 현남은 쇠창살 같은 곳 안에서 누군가를 보고 있습니다. 현남은 박연진에게 노출되어 죄를 뒤집어쓰고 감옥에 가게 되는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강현남씨 희미하게 웃고 있습니다. 박연진에게 노출되어 감옥에 간 것이라면 저렇게 행복해 보이는 웃음을 지울 수 없겠죠. 마치 해야 할 일을 끝낸 후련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의문을 품고 저 쇠창살 같아 보이는 게 감옥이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난 것이 바로 현남의 집 구조였습니다. 파트 1에서 문동은은 밖에서 창을 통해 현남의 남편이 폭력을 휘두르는 것을 보고 있었죠. 남편의 가정폭력이 심각한 현남의 집은 마치 집이 감옥이다라고 표현하듯이 창에는 쇠창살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쇠창살을 클로즈업하니 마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네, 파트2 예고편에서 나온 현남이 쇠창살 안에서 웃고 있는 장소는 감옥이 아니라 현남의 집이며, 그녀가 희미하게 웃고 있는 것은 드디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끝냈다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폭력을 휘두르던 남편을 죽여주겠다던 문동은의 약속, 아무래도 문동은이 지킨 것 같습니다. 폭력이 끝났고 자신의 소원이던 남편이 죽음으로써 복수에 성공한 현남이 자신의 집안에서 희미하게 웃음 짓고 있는 거 아닐까 싶네요. 그런 그녀가 바라보는 사람은 파트 1에서처럼 밖에서 현남의 집을 바라보고 있는 문동은을 향해 웃어주는 거겠죠. 예고편 첫 장면에서 나온 사건 사고 신고 접수. 해당 사건은 2004년 9월 2일 문동은이 고등학생 시절 고데기로 화상을 입은 이후이며 학교에서 해결이 되지 않자 경찰서에 찾아간 날입니다. 아마 이날이 파트 1 1화에 나온 경찰서 장면이겠죠. 해당 서류를 보면 접수 후 조치가 훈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박연진의 연줄이었던 당시 서장 신영준이 힘을 쓴 덕분이겠죠. 아시다시피 1화에서 박연진은 친구들과 달리 서장실에서 훈방 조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날의 사건을 박연진에게 다시 보여주며 문동은이 용서라는 말을 사용한 것은 박연진이 죄를 부끄러워하는지 아니면 여전히 그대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겠죠. 다행히도 박연진은 서류를 집어던지며 이렇게 말합니다.
용서?
다른 장면에서 역시 박연진의 태도는 그대로입니다.
난 잘못한 게 없어, 동훈아.
이를 듣고 문동은은 씩 웃었죠. 네, 여전히 박연진은 천벌받아 마땅한 사람임이 확인되었기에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한 문동은이겠죠. 이제 문동은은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피해 복수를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복수 계획에 돌입한 문동은. 예고편에서 문동은은 큰 회전문으로 보이는 듯한 곳으로 들어옵니다. 문을 여는데 손을 사용하지 않았으니 회전문일 확률이 높겠죠. 문동은의 직장 초등학교에 이렇게 큰 회전문이 있을 리 없고 상당히 큰 대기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문동은이 회전문을 지나 들어오는 장면을 스탑해놓고 보면 우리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창문에 적혀있는 HTN. 네, 문동은이 찾아온 곳은 박연진이 기상캐스터로 일하는 곳인 HTN 방송국인 것 같습니다. 박연진한테 서서히 말라 죽어보자고 했던 문동은이죠. 문동은을 만나고 난 이후 방송국 게시판을 뒤지며 혹여나 자신에 대한 제보가 있을까봐 전전긍긍하던 박연진인데, 자신의 숨기고 싶은 과거, 문동은이 직접 제 발로 HTN 방송국을 찾아왔으니 박연진 입장에서 이보다 더한 공포는 없을 겁니다. 파트 1에서 문동은은 이런 말을 했죠.
오늘부터 모든 날이 흉흉할 거야. 막을 수도 없앨 수도 없을 거야. 나는 너의 아주 오래된 소문이 될 거거든.
박연진의 오래된 소문이 될 문동은 본인이 직접 직장에 찾아왔고 본격적으로 오래된 소문은 박연진의 직장에 퍼질 것 같습니다. 예고편에서 박연진은 핸드폰을 보며 굉장히 화난 듯한 표정을 지었죠. 목에 출입증을 걸고 있는 곳으로 보아 방송국 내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문동은이 방송국 게시판에 박연진에 대한 오래된 소문을 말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승승장구하던 기상캐스터 박연진의 위치는 필히 땅으로 떨어지겠죠. 사실 기상캐스터로서 능력 없이 누군가가 대필해주는 대본만 읽던 기상캐스터 박연진. 그녀가 아직까지 메인으로 살아남았던 건 남편 하도영이 넣어주는 광고 덕분이었죠. 헌데 이제 그 광고도 끝나게 생겼습니다. 파트1 마지막에 하도영은 문동은 집에 방문했었죠. 그리고 벽에는 수많은 사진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파트2 예고편에서는 이 사진들을 유심히 보는 하도영이 등장했는데요. 하도영은 초등학교 체육활동으로 예솔이 눈에 문제가 있음을 인지했습니다. 문동은 집 벽에 붙어있는 사진들 중에는 무지개 안과를 다니는 하예솔과 전재준이 종록색약이라는 사실 역시 알 수 있는 사진이 붙어있을 수 있겠죠. 이를 통해 하도영은 하예솔이 자신의 딸이 아님을 확실하게 될 것 같네요. 추가적으로 예고편에서 하도영이 누군가를 때리는 듯한 장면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 사실을 안 하도영이 전재준에게 분노를 표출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자, 기상캐스터로서 능력도 없고 더 이상 재편건설 광고도 없고 인성까지 탄로날 박연진은 저 하늘 위에서 급속도로 추락할 것 같습니다. 원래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더 아픈 법이죠. 부디 연진이가 지은 죄만큼 아팠으면 좋겠네요.
파트2 예고편에서 가장 핵심적인 복선으로 보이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전재준이 들고 있던 포렌식 데이터 복구 명함. 전재준이 이 명함을 들고 있는 것은 포렌식 데이터를 복구할 무언가를 주었다는 거겠죠. 주목해야 할 점은 예고편 다른 장면에서 박연진이 무언가를 급하게 찾고 있는 장면이 있었다는 겁니다. 잘난 맛에 사는 박연진이 무릎까지 꿇어가며 찾고 있는 게 무엇일까요? 아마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날려버릴 결정적 증거겠죠. 저는 박연진이 찾던 이 무언가를 전재준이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박연진이 무언가를 잃어버린 장소이면서 전재준이 대신 찾을 수 있는 장소는 둘이 쾌락을 공유하던 장소 시에스타 뿐이겠죠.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사실, 바로 손명호가 죽은 장소 역시 시에스타라는 겁니다. 저는 손명호가 죽은 장소는 시에스타라고 확신하는데요. 파트1 손명호가 죽은 장소의 소파는 갈색이고 시에스타 소파는 분명 흰색이었기에 시에스타가 아닌가 싶었는데 손명호 옆에 술병과 냉장고로 보이는 물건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이 술병과 옆에 냉장고로 보이는 물건을 유심히 보시면 1화에 시에스타에서 전재준과 쾌락을 공유한 박연진 뒤에 있는 술병과 냉장고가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손명호는 확실히 시에스타에서 죽은 것이죠. 문동은은 손명호를 SD카드라고 불렀습니다.
손명호는 내 SD카드야. 찍고 싶은 게 있어서 딸깍 끼운 거지.
무언가를 찍기 위해 이용하려 했죠. 문동은은 손명호를 이용해 박연진과 윤소희와 관련된 얘기를 증거로 남기려 한 것 같습니다. 허나 손명호가 죽어버렸죠. 때문에 손명호의 SD카드는 문동은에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다행인 건 박연진은 손명호가 자신을 촬영하고 있었음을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박연진이 시체 처리만 한 시에스타에서 전재준이 손명호의 훼손된 핸드폰을 주운 게 아닐까 싶네요. 많이 훼손되었기에 증거가 담겨져 있을 수 있겠다 싶어 포렌식 데이터를 돌려볼 생각인 거겠죠. 전재준이 손명호가 남긴 증거를 포렌식해서 살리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하예솔을 찾아오기 위해서겠죠. 전재준은 하예솔이 적록색약을 앓고 있다는 것을 알고는 크게 동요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불러 하예솔을 어떻게 데려올 수 있는지 물어봤었죠. 친구의 대답은 부모의 이혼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너에게 최선은 소송이 아니라 친모의 이혼이야. 양육권은 또 다른 문제니까.
박연진과 하도영이 이혼을 해야 전재준에게 기회라도 생기는 거죠. 아무래도 전재준은 손명호 SD카드에 담긴 증거를 하도영에게 보낸 것 같습니다. 파트2 예고편을 보면 하도영은 무언가를 보고 굉장히 놀란 표정을 지었죠. 저는 이전 영상에서 이를 두고 문동은이 하도영에게 보낸 박연진 살인 증거라고 얘기했는데 아무래도 문동은이 보낸 게 아니라 전재준이 보낸 파일 같습니다. 전재준은 하예솔을 가지고 싶으면 박연진이 아니라 자기 편을 들어야 한다는 문동은 말에 적극 동의했었습니다.
네가 예솔이를 원한다면 네 편은 지금 나야. 박연진이 아니라.
아니, 우리 엄마가 선생님 말씀은 잘 들어야 한댔어.
반갑다, 친구야.
전재준에게 있어서 하예솔은 박연진보다 더 갖고 싶고 소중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스토리가 이렇게 흘러간다면 더 글로리 스페셜 영상에서 나왔던 옥상에서 떨어지는 이 코트를 입은 사람은 전재준일 수 있겠네요. 하예솔을 지키고 싶어하는 박연진에게 전재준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니라 없애야 할 사람이겠죠. 박연진의 세 번째 살해는 전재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방 안에 불이 크게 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 불 붙은 방은 누구의 방이고 불은 누가 지른 것일까요? 개인적으로 이 불을 지른 사람은 박연진이며 방은 하예솔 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트2에서는 전재준이 하예솔을 뺏으려 하고 남편 하도영은 더 이상 박연진 편이 아닐 것 같죠. 문동은의 복수가 시작됨에 따라 박연진은 하예솔을 잃을 것 같습니다. 스페셜 영상에서 박연진은 드레스룸에 혼자 외롭게 앉아있고 하예솔의 머리핀으로 보이는 것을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었죠. 네, 이 호화로운 집에 더 이상 남편 하도영과 딸 하예솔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문동은은 박연진에게 내릴 벌을 파트1에서 얘기해줬었죠.
언젠가 복수가 끝났을 때 연진이 옆에 아무도 남기지 않으려고요.
그리고 파트2 예고편의 불붙은 방 벽면을 보면 뭔가 붙어 있습니다. 저게 뭘까요? 개인적으로 벽에 붙은 것들은 스티커이며 밤에 불을 끄면 빛나는 형광 스티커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솔이처럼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거죠. 파트1 8화에서 하예솔을 씻기는 박연진이 나왔었는데 해당 장면 욕실에서도 벽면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예솔이가 스티커를 참 좋아하는 것 같죠. 파트2에서 예솔이를 뺏긴 박연진이 분노에 휩싸여 예솔이 없는 예솔이 방을 불태우는 게 아닐까 싶네요. 예고편에서 주여정은 누군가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주여정의 뒤에는 강으로 보이는 물이 있었죠. 그리고 눈이 새하얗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전 더 글로리 리뷰에서 저는 눈은 문동은을 상징하는 소재라고 해석해 드렸습니다. 혹시나 이전 리뷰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영상이 끝나고 나오는 추천 영상을 통해 꼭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문동은의 상징인 눈이 흩날리고 있으니 주여정이 애타게 찾는 사람은 문동은이겠죠. 그리고 뒤에 강이 흐르는 걸로 보아 이 장소는 파트1 1화에서 문동은이 찾은 한강 혹은 등대 같은 것이 보이는 걸로 보아 바닷가 근처인 것 같습니다. 1화에서 한강을 앞에 둔 문동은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약국은 9시에 열고 한강은 20분만 걸으면 된다. 물은 차가울 거고 그럼 다 편해질 거야. 더는 가렵지 않을 거야.
한강에 몸을 던져 편안하고 싶다던 문동은. 어른이 된 문동은은 여전히 상처가 가렵고 뜨겁습니다. 어쩌면 모든 복수를 끝내고 어린 문동은이 원했던 것처럼 강물에 몸을 던져 편안함을 찾으러 간 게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생기네요.
예고편 속 문동은은 철장 건너편 속 누군가와 대화를 합니다.
뼈가 아리게.
뼈가 아리게 해준다는 말은 이 반대편 사람이 가해자 집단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겠죠. 현 시점에서 감옥에 갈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이 누굴까요? 네, 이사라입니다. 문동은은 이미 손명호가 사라지기 전 이사라의 마약 장부를 건네받았고 교회에서 대판 싸우면서 이사라의 머리카락 또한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사라가 예고편에서 머리와 눈썹을 탈색한 것으로 보아 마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 같은데 이미 문동은에게는 탈색하기 전 머리카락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문동은이 바라보는 쇠창살 속 안에 있는 사람은 이사라일 확률이 가장 높겠습니다. 자, 이외에도 예고편에서 의미심장한 장면이 많았는데요. 특히 보통 전력량계에 표시된 3352kWh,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보통 일반 가정집에서 3에서 400kWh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3352면 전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동은은 어렸을 때 고데기로 화상을 입었었죠. 전기를 이용해 어떤 고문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전기가 많이 필요한 어떤 사업이 있는 건지 이 부분은 아직 나온 복선으로는 정확한 추측이 어렵네요. 이상 오늘은 더 글로리 파트2 공식 예고편에 나온 장면들을 토대로 나름대로 복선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을 통해 제가 해석해드리는 더 글로리를 계속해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앞으로도 더 글로리, 더 글로리 파트2까지 함께 정주행 해봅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